전파 방송 산업의 성장을 위하여 중소기업의 기술 개발부터 해외 진출 지원까지 전주기를 지원하며 개도국 방송 환경 개선 지원 등 국내외를 망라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에이알, 브이알, 엑스알 등의 실감 콘텐츠와 유에이치디, 오티티 등 방송 미디어 산업 육성을 지원하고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를 위한 콘텐츠 제작, 전업 창작자 육성, 해외 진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정보통신 기술에 대응하기 위해 클라우드, 빅데이터, 에이아이 전문 인재 양성과 재직자를 위한 직무 역량 강화 교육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파 제품, 서비스의 각종 전파 측정과 문제 해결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재난방송의 보편적 수신을 지원하여 지속가능한 전파 환경 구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